안녕하세요. 오늘 또 밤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내일 비 온다고 예보가 돼 있는데 오늘 저 밤주황은 어쩔지 한번 해봐야죠. 바람도 안 불고 잔잔하니 좋은데. 오, 꼼지락. 아싸, 히트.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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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근데 씨알은 별로 안 커요 요즘. 가끔 하나씩 그래도 첫급 한 마리씩 나와주는데 일곱 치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알붕어, 잉어, 잉어 치어 이런 녀석들이 요즘 많이 나와요. 아싸, 히트. 좋다 좋다. 오, 씨알 되나? 사자나? 아닌 것 같은데. 어, 씨알은 작은 씨알은 아니네. 오, 씨알 좋아요. 여덟 치, 어, 여덟 치, 여덟 치 넘겠는데 아홉 치까지는 안 될 것 같고. 근데 옆에 지금 좌측에 김만규님 텐트. 오, 또 히트. 에이, 알붕어, 알붕어 이런 녀석들이 나온다. 우측에는 최정우님 텐트가 있어요. 그래서 셋이 앉아서 낚시를 하니까 시끄러워요. 조용한 게 아니라 입이 가만히 있지 못하죠. 그래서 음속으로 해놓고 튜브찌가 지금 더빙을 하는 거예요. 아싸, 또 히트. 뭐냐 씨알이? 에이, 사이즈가 작아. 알붕어 사이즈야. 응? 괜찮은데? 이 정도만 나와도 괜찮아요. 밤에 정말 바람도 안 불고 잔잔하니 좋아요 지금. 아싸, 또 히트. 오, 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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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에, 들어지네. 드럽봉이네. 또 아가야 아가야. 방생하기는 조금 아까운 아가야.
어이, 무엇이요? 김만규님 한 마리. 찌뿌리 지금 깜빡깜빡하죠? 들락날락. 좌측에, 튜브찌 좌측에 김만규님. 전자찌가 하늘에서 춤을 춥니다. 오, 씨알이 괜찮은가 봐. 안 나와. 김만규님 씨알이 안 나와. 좋다 좋다. 아, 저 아저씨 힘이 없나. 빨리 못 그러네. 오, 씨알이 좀 되나 본데. 어이, 저 아저씨 약 올리나 지금. 튜브찌 약 올리나. 빨리 안 끌어내고. 이제 나온다. 오, 씨알 좋아요. 오, 얼척이 넘어요. 척이 넘어요. 오, 씨알 좋아. 아, 축하합니다. 에이, 목줄이나 탁 떨어져 버리지. 목줄도 안 떨어지고 그대로 달려나왔네. 저렇게 들어서 카메라에 보일 때 목줄 탁 떨어져 버리지. 오, 히트. 나도 히트. 좋다 좋다. 에이, 뭐냐, 살치냐? 반짝반짝. 뭐여, 옆에서 김만규님은 지금 큰 척급을 낳고 있는데 이게 뭐냐 이게. 에이, 옆에 아저씨들 낚시 못하게 해방나야 되겠다. 오, 또 히트. 옳지. 사자다. 아, 또 팔딱 뒤집어지는 게. 안 사자 안 사자. 싫다 싫다. 아니, 싫다는 아닌데. 음, 들어지진 않아. 오, 씨알 좋아 좋아 좋아. 오, 좋아 좋아. 아주 좋아요. 어, 이 정도는 나와야 그래도 밤낚시 할 맛 나는데. 오, 또 히트? 왜 이렇게 잘 나오냐? 에이, 또 알붕어다. 들어진다. 뭐야, 잉어가야 같은데? 잉어가야? 에이, 오늘 밤낚시 여기서 마무리합니다.